어? 어? 여기 있던 애들이 사라졌죠? 아까 그 갱단을 구해줬더니 친구들이 사라졌는데 왜일까? 어? 애니잖아. 안녕 순무군. 잊힌 숲에 잘 왔어. 여기는 내가 사는 곳이기도 해. 이곳에 사는 주민은 얼마 없지만 그래도 오랫동안 이 숲을 연구했지. 숲에서 이상한 것들을 좀 봤는데 위험할 수는 있겠지만 우리가 어떻게 지금의 모습을 갖추게 됐는지 보여주는 증거가 많아. 그럼 내 연구시설에서 만나자. 양파 시장님이 원하는 덩어리를 찾도록 도와줄게. 그걸 어떻게 알았죠? 음, 그래. 연구실이 이쪽으로 가면 나오겠지? 토끼? 일단 쭉쭉 이러고 가보고. 어, 왼쪽일까 아래쪽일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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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예, 늪지대네요. 들어가면은 체력이 계속 닳고. 이쪽이 연구시설 같은데, 아, 저 위에는 뭐지? 위에 쪽도 슬쩍 둘러보고 올까요? 아까 그 책이 있는 곳이 아닌가? 아, 맞네. 짜잔, 홀리의 스마트폰. 비밀번호를 바꿔버렸네. 롤. <laughs> 어, 오케이, 이따가 갖다 줄게, 얘들아. 좀만 기다리렴. 형이 좀 바빠서. 음... 아, 아, 아우, 이거, 씨. 이거 뭐야? 어? 이거 나, <laughs> 이거 나잖아. 현상수배, 탈세, 가벼운 절도, 부적절한 노출. 노출? 치안, 살해, 풍기문란, 무단침입, 사유재산 파괴. 와, 미쳤다. 무장한 위험수배자입니다. 근데 처음보다 일 달러밖에 안 오른 거 실화냐? 이렇게 위험한 현상수배범인데? <laughs> 자, 낙서를 귀엽게 해놨네요. 찢어주고. 올라가면 뭐가 있을까? 아, 올라가면 또 이쪽에 뭐가 있는데. 게이머 팁! 울타리 너머로도 물을 줄 수 있는 거 아셨나요? 이제 여러분은 프로게이머입니다. 음, 알고 있긴 했어. 근데 그렇다고 해서, 아! 게이트? 아! 아이, 좀 가, 아이, 좀 가라, 좀.
통로였구나, 저게. 이런 돌이 부서질까요? 아이씨, 이 친구 어그로가 끌리는 친구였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주고, 음, 아! 잠깐만. 이렇게 되면은 물 주고 물 주고 이걸 해서 이렇게 넣으면은, 아, 이런, 이런 느낌. 오케이. 그러면은 여기서는 어, 여기랑 여기랑 이어지면은 이렇게 올, 아, 얘를 이렇게 해서 올리면, 아, 그쵸. 이렇게 되는 게 맞죠. 그리고 이 친구는 뭘까? 어? 어디 되게 위험한 지역 같은 느낌인데? 여기 폭탄은 왜 있을까요? 올라가 가보죠. 이쪽으로 먼저 가-, 오는 게 아닌 것 같긴 한데, 어, 호기심은 못 참지. 오, 야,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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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니, 뭔 사슴이 이렇게 공격적이야? <laughs> 너는 사슴이야. 황소가 아니야. 왜 그러는 거야? 죽었나요? 뭐 안 떨궜나? 그냥 일반 몹인가 보네요. 음, 내가 여기서, 아니, 저쪽에서 나왔지? 이쪽으로 올라가면 뭐가 있을까? 어? 뭐지? 해파리처럼 생겼네요. 벽화 그림. 누가 버섯 거인을 그렸네. 버섯이었구나. 참 잘생겼다. 버섯? 참 잘생겼다? 저게? 음, 오케이. 일단은 자, 이제 이 친구 집을 한번 가볼 텐데 여긴 열쇠가 필요하네요. 내려가려면. 애니의 집으로. 다른 거 뭐 구경할 거 없나? 말 걸기 전에. 해냈구나. 잘했어. 역시 우리 현장 조사원이야. 뭘 해냈지? 너희 집에 온 거? 너희 연구실에 온 거를 해냈다는 건가? 흠, 아주 흥미로운데. 버섯거인에 대한 전설을 여럿 알고 있는데 말이야. 처음에는 허황된 소리 같았지만 이젠 아주 오랫동안 우리 역사의 일부가 된 것 같아. 하지만 결론으로 넘어가기 전에 정보가 더 필요한데 여기서 내가 도와줬으면 좋겠어. 이 열쇠를 받고 남쪽으로 가. 거기에 내가 지금까지 찾지 못한 고대 순무밭이 있대.
밭을 찾게 되면 그곳 주민들에게 뭘 얻을 수 있는지 알아봐줘. 원래는 저 이 친구 집에 먼저 들어와서 말을 걸고 뭐 버섯 그림 벽화에 대한 뭐 정보를 좀 수집해달라 하고 이제 그런 스토리인데, 제가 이제 무시하고 그냥 버섯 쪽으로 먼저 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부탁도 안 했는데 바로 뭐 들어줘서 고맙다 그런 것 같고, 열쇠를 받았으니 남쪽으로 한번 가보죠. 남쪽으로 왔습니다. 음, 이쪽으로 이동하는 통로가 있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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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가라 좀 너. 아, 진짜. 아니, 안 때리려고 해도 그냥 얘네들은 그냥 꼭 시비를 걸어요. 나 <laughs> 아, 위험한 사람으로 만들지 말란 말이야. 자, 이쪽으로 온 다음 달팽이, 그리고 물 준 다음에 꽝 치면은 이쪽이랑 연결되는 뭔가 나오겠죠? 이렇게 되고, 어? 아, 잠깐만. 이렇게 되면은 한 번 더 쏴주고 나도 같이 가주고. 어, 여기서는, 아, 잠깐만. 아, 나 나가야 되나? 어, 쟤를 가지고 어떻게 하라는 거지? 쟤는 그냥 밀 수밖에 없는 거잖아. 쟤를, 쟤를 밀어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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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해서 이 친구를 밀어서 데려오고, 이 친구랑 이 친구랑 해서 이 친구를 이쪽으로 보낸 다음에 같이 밀어주고, 다시 나간 다음에 얘를 해서 이렇게 뻥 쳐주면은 여기가 뚫리겠죠? 그리고 토끼야 와라. 그렇지. 아, 가만히 있어도 알아서 와주고. 순무밭. 여기가 순무밭이네. 나의 친구들이 있으려나? 어, 썩은 순무인가? 얼굴은 어디 갔지? 왜 움직이질 않아? 딱 봐도 썩어 보이니까 썩은 것 같은데. 안타깝네요. 음, 저 이쪽에서는 아까 거기 아닌가 여기? 아, 아닌가? 일단은 저 퍼즐보다는 위쪽으로 먼저 가보죠. 이동을 해보... 어, 어, 뭐 아까보다 훨씬 크네. 아, 잠깐만. 어, 바꿔주고. 이 친구는 좀 더 빨리 달리네요. 한 두 번밖에 못 때리겠다. 음, 세 번까지도 가능할지도.
멍청이, 멍청이, 멍청이. 우! 나이스. 아, 아, 죽은 게 아니라 도망가는 거였구나. 잘 가고. 이쪽으로, 아, 근데, 아, 음, 안 잡아도 갈 수 있는 거였나? 꽃잎 포탈 화분. 꽃잎 포탈을 소환한다. 오, 이런 게 있네요. 아, 점점 어려워질 것 같은데, 뭔가? 퍼즐들이. 자, 이걸로 해서 밖으로 나간 다음에 아까 그쪽을 편하게 갈 수 있는 방법인 것 같은데, 이쪽이 꽃잎 포탈을 해서 여기다 소환을 하면은, 그 다음에 여기다가 물을 주고 이렇게 나가면은, 아, 이런 식으로 물 주워서 길 이어주면 되겠죠? 이쪽으로 나가면은, 어이, 놀래라. 야, 뭐야, 갑자기 튀어나오지 마. 어디 숨어 있던 거야? 여기에서는 음, 꽃잎 포탈을 두 개를 내가 만들 수가 있나? 어, 두 개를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 하나 만들고 하나 만들, 아, 두 개 만들 수 있구나. 아, 아, 잘못 만들었다. 아, 쉣. 이렇게 만들고 화분에다가 물을 뿌리고 가면 이렇게 돌 때 되게 편한데? 사기 기능이네. 완전 사기야. 지금까지 모든 길을 겁나 편하게 갈 수 있겠네요. 이렇게 해서 이쪽은 어, 아까 거기였던 것 같고, 올라가서 애니한테 다시 가주면은, 세상에 정말 이해가 안 되는걸? 너랑 똑같이 생겼는데 의식이 없잖아. 에? 저게 나랑 똑같이 생겼어? 미안 순무군. 모험을 진행해보니 예상 외로 소름이 좀 돋는데 숨겨진 비밀을 전부 파헤쳐야겠어. 이 모든 게 어떻게 연결되는지 봐야지. 자, 마지막 열쇠를 받고 서쪽으로 가. 우리가 찾는 대답이 거기 있을 거야. 그래, 가보자. 서쪽. 미안 순무군, 약간 힘이 빠져서 서쪽에 뭐가 있는지 봐줄래? 이 퍼즐의 마지막 조각이 있을 것 같아. 마지막 조각이라. 서쪽이면은 여기를 가라는 건데, 여기다가 만들고, 아, 이게 아니라 그냥 이걸로 해도 되겠다. 가서 가기 좀 편하게 해주고. 열쇠 아까 받지 않았나? 그렇죠? <coughs> 서쪽으로 왔으니까. 어? 뭔가 있다.
도토리. 뭐에, 뭐야 여긴? 난 뭐지? 어, 그러게. 넌 도토리인데? 자, 그리고 도토리가 또 있네요. 어, 나 떨어진 건가? 저 덩어리에서 빠져나온 거 외에는 기억이 안 나. 어, 이 친구들 다 뭔가, 어? 잠깐만, 여기에서 누가 빠져나온 발자국들이 있죠? 이 친구도 이렇게 빠져나왔는데 밑에 이렇게 표시가 있어요. 발자국 표시. 네, 여기도 보니까 애들이 빠져나와서 도망간, 아, 이 친구가 있는 <laughs> 위치구나. 이렇게 디테, 디테일하다고? 머리가 아파. 시끄러운 소리가 가득해. 떨어져서 저 늪에 빠지면은 뭔가, 음, 뭐 중독이 걸리는 건지. 애들이 상태가 되게 안 좋아 보이네요. 오! 오, 뭐야. 약간 좀비? 수사슴. 자연의, 잔혹한 자연의 구성원? 어, 약간 좀비 같은 느낌이지 않았나요, 방금? 어, 때려야 되나? 가까이 갈 수 있는 거야? 아, 아, 어, 뭐 던지네? 가만히 있다가 뭐 던졌지, 너. 아, 절로 들어가면 못 때리잖아. 일단 토끼가 거슬리니까 토끼 먼저 죽여주고. 한 마리씩 계속 나오네. 어, 뭐 던질 거지. 안 맞지, 임마. 어. 아, 아니, 저길로 가면 내가 어떻게 때려. 팍, 팍. 도망가! 도망가! 아, 이런 토끼, 씨. 아, 아! <laughs> 아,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팍. 팍. 자, 여기서 좀만 더 때려주죠. 내 체력이 달아도 넌 때린다. <laughs> 연속으로 먹으니까 소리가 아주 그냥. 때리고. 그. 야, 어디까지 가? 어, 너 여기서 좀 많이 때릴 수 있겠다. 도망가지고. 아, 토끼들아, 좀 가만히 좀 있어라. 때리고. 나이스. 여기서 좀 많이 때렸네요. 좋았고. 오케이.
생명력을 얻어주고, 생명력이 꽉 찼네요. 너무 기분이 좋죠? 그리고 나서는 이제 이쪽으로 나가면 될 것 같네. 음, 녹색 덩어리. 만지면 이상한 기분이 들어. 양파시장은 왜 이걸 갖고 싶어 하지? 뭔가 메타몽처럼 생겨가지고 약간 실패한 실험체? 그런 느낌이 나는데, 잠깐, 얘네 다 어디 갔냐? 도토리들 다 어디 갔니? 왜 그래 너네. 무섭게 말이야. 어디 갔어? 음, 건강해서 잘 집으로 돌아간 거겠죠. 자, 일단은 애니한테 다시 가지고. 뭐야 순무군, 너 빛나고 있어. 어, 나 초록색으로 반짝거리긴 하더라. 입에 발린 말이 아니고 좀 걱정이 될 정도야. 그러고 보니 녹색 덩어리에도 얼굴이 보이네. 이게 채소야 동물이야? 둘 다 아닌 것 같은데. 뭐? 말하는 도토리들을 만났다고? 원래 도토리는 그냥 나무 씨앗이잖아. 너도 그냥 과일이야. 덩어리의 순무 버섯 거인이라. 이게 우리 진화의 열쇠일지도 몰라. 버섯 거인이 이 덩어리를 만들어 우리에게 생명을 준 건 아닐까? 양파 시장님께 우리가 뭘 발견했는지 다룬 보고서를 준비해야겠어. 정말 엄청난 정보라고. 순무군 도와줘서 고마워. 이걸 받아줘. 널 진정한 현장 연구원으로 임명할게. 탐험가 모자. 진정한 현장 연구원이 됐어. <laughs> 이거는 탐험가, 아, 그래, 탐험가 모자 맞네. 자, 이제 보고서를 한데 모아야겠어. 좀 더 얘기를 나누고 싶지만 집중해야 해서. 다시 한번 힘써줘서 고마워. 그래, 연구 잘하고 있고 나는 시장한테 갔다 올게. 어, 도토리가 여기 있네? 나한테는 집이 필요해. 나무가 다 베어있구나. 순무야, 부동산에 가서 이 나뭇잎으로 집을 얻어다 줄래? 뭐야 이거? 부동산에 화폐로 지불하는 물건? 나뭇잎? 어, 그래? 자, 어? 나무 있잖아. 나무는 내 사촌일까? 이 친구들이 다 이쪽으로 넘어온 건가? 아까 걔네들이? 이쪽에는 그 중독될 만한 늪이 없는데 다 저러고 있으니까. 아, 있었나? 일단은 절벽에 떨어졌던 핸드폰을 먼저 돌려줄게요. 버섯이 맙소사. <laughs> 내 폰을 찾았구나. <laughs> 아니, 버섯이 맙소사. <laughs> 이거 왜 이렇게 웃기냐? 아, 저거 원래 무슨 뜻인지 않나? 뭐, 뭐, 아, 무슨 맙소사 하면서? 아, 뭐였지? 어쨌든, 어, 인터웹에 관심이 많은 것 같아 하는 말인데 혹시 양파시장에 플립플롭을 밴하지 못하게 막아달라는 청원에 서명해줄 수 있어? 내가 좋아하는 어플이긴 하지만 어떻게 내 폰에 설치된 건지 전혀 모르겠단 말이지. 음, 청원서? 청원, 플립플롭을 구해주세요. 양파시장의 플립플롭 어플을 폐쇄하려 합니다. 세금 문제라나요? 플립플롭을 구하는 청원에 서명해주세요. 이름 홀리 엘리 헤일리. 슬레이퀸 탈, 딸기까지? 어, 미안하다. <laughs> 아, 이게 찍고 나선 다시 말을 걸기가 무서워. 잠깐, 내 비밀번호 바꿨어? 내가 바꾼 거 아닌데. 바뀌어 있었어. 플립플롭에 올릴 동영상을 레코드하고 있었는데. 아, 그래. 야, 너가 떨어뜨린 거 내가 구해다 줬다. 걱정하지 마렴. 오케이. 음, 자, 일단 오케이. 일단은 오늘은 여기까지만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음, 어쨌든 이번 플레이에서 뭐시기야? 그것까지 깼고 그것까지 깼으니까 어, 다음 시간 다시 만나는 걸로 일단 영상을 여기까지 찍어볼게요. 가만히 있으면 이렇게 자네. 귀엽네.